대구의 이십 대 남녀가 불법 정차를 나무란 할아버지를 밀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할아버지는 갈비뼈 일곱 개 골절 등 큰 중상을 입었습니다. 지난 이십육 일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대구 도심 번화가에서 한 팔십 대 남성이 통행이 잦은 도로에 불법 정차한 운전자를 지적했다가 다쳤습니다. 해당 차량이 정차한 곳은 한 편의점 앞 횡단보도로 인파가 붐비는 금요일 오후였다고 전해집니다. 팔십 대 남성이 창문을 두드리자 이십 대 여성 운전자가 내렸습니다. 남성이 왜 차를 여기에 내렸냐? 고 지적하자 차에서 내린 여성은 허리에 손을 올린 채 욕설을 내뱉었습니다. 남성과 여성의 말다툼이 이어지자 동승자 이십 대 남성이 내렸습니다. 이십 대 남성은 팔십 대 남성에 다가와 거칠게 밀어 쓰러뜨렸습니다. 길에 쓰러진 팔십 대 남성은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습니다. 지나가던 한 시민이 이십 대 남성을 저지하면서 상황은 종료됐습니다. 이십 대 남성은 경찰에 노인이 먼저 우리를 밀었다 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노인은 갈비뼈 일곱 개가 부러지고 폐에 피가 고여 전치 육 주를 진단받았습니다. 아들 최모 씨는 병원에서 퇴원을 해도 요양병원에 계속 있어야 할 수도 있다고 하니 지금 가족들 모두 참담한 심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경찰은 씨씨티비와 목격자를 추가 확보해 이십 대 남녀를 불러 사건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.